이 영상 그리고 대웅전을 보신 모든 분들이 이순신 장군의 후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독립운동가의 집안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찾아보는 거는 어쩌면 조금 무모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대사회를 살면서 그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우리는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고군분투하셨고 끝까지 싸우다가 돌아가신 수많은 분들의 목숨 위에 땅을 밟고 있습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늘 그런 얘기하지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 가족이 희생당하는 걸 감안하고 끝까지 총을 들고 전사하셨고요. 내 목숨을 바쳤을 때 남아있는 내 가족들을 생각 안 하셨겠냐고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끝까지 싸우신 분들이 계셨기에 우리는 지금 우리 말을 쓰고 있고요. 그런 분들 덕분에 우리는 지금 태극기를 들고 있고요. 그런 분들 덕분에 우리는 대한민국이라는 국호를 쓰면서 그런 분들 덕분에 우리는 우리의 역사를 배우고 있습니다. 가까운 역사가 부끄럽습니다. 가까운 역사가 좀 슬프고 너무 아파요. 하지만 그 역사마저도 우리의 소중한 역사입니다. 부디 이 캐스트를 여기까지 봤다면 또는 대웅전을 보셨다면 함께 이 역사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셨던 모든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하면서 앞으로는 우리가 대한민국의 이순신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메가스터디 김종웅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